아이에이씨의 효과 확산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이에이씨를 전사 규모로 확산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적용하셔서 확산을 이루, 구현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기본적인 인프라 자동화 부분을 통해서 간단한 인프라 자동화를 수행하는 영역을 구현하시는 거죠. 그래서 대상으로서 서버 provisioning이라든지 네트워크 설정 등 기본적인 인프라 구성 요소를 대상으로 해서 Terraform이라든지 방금 데모로 보여드린 bicep 등의 툴을 이용해서 배포를 수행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자동화 프로세서나 실행 및 검증을 통해서 간단한 인프라 구성 요소를 배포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구성하는 것들이 목표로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환경이 됐다면 지속적인 통합 및 배포, 저희가 흔히 말하는 씨아이씨디 환경을 구성하는 것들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인프라뿐이 아니라 어플리케이션 코드까지 포함하는 통합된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서 관리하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Azure DevOps 등을 씨아이씨디 도구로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GitHub라든지 Jenkins라는 별도의 툴을 쓰셔도 가능합니다. 이런 자동화된 테스트 및 배포 프로세스가 구축이 된다면 마지막으로 모니터링 및 자동화 도구를 도입하는 것들을 최종으로 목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우 인프라에 대한 상태나 어플리케이션 성능, 로그 데이터 등을 통합적으로 모니터링해서 최적화된 관리 환경을 구성하고 서비스에 대한 가용성을 확보하는 것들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 모니터링 도구를 설치하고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성능 지표를 정의하고 이런 것들을 관리함으로써 어, 최적화된 운영 목표들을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에이씨 확산을 위한 성공 요소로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항목들을 검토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육 및 지원에 대한 부분이고요. 이러한 툴들을 사용하게 된 교-, 직원을 대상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아이에이씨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도구 사용법들을 학습하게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전문가에 대한 컨설팅이나 기술 지원을 활용하는 것들이고, 온라인에 대한 학습을 통해서 이런 아이에이씨에 대한 내부 기술 목표를 세우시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문화에 대한 변화입니다. 어, 기존에 배포하던 방식을 그대로 따라간다면, 어, 이러한 아이에이씨 툴을 이용한 배포 방식이 낯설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이런 툴들을 배워야 되고 기존에 하던 방법과 무슨 차이가 있느냐라는 내부에 대한 반, 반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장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아이에이씨를 이용한 장점이 그러한 부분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팀이나 내부에서 좀 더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협업을 강화하고 설득을 한다면 이러한 문화 변화를 통해서 아이에이씨에 대한 인프라 관리에 대한 부분을 어, 넓게 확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도입 과정에서 여러 가지 리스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코드를 아무렇게나 방치한다거나 코드를 관리하지 않다거나 그다음에 이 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 권한을 모두에게 준다거나 하는 이런 걸 통해서 보안에 대한 취약점이나 오류, 운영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적절히 관리할 수 있는 전략을 수립하시고 반영하신다면, 이러한 리스크가 떨어지게 된다면 좀 더 나은 운영 환경을 구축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이 구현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이런 도입을 통한 레퍼런스 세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각각의 레퍼런스들은 백 명 규모, 오백 명 규모, 그리고 삼백 명 규모의 중소기업들과 중견기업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각각의 기업들의 도입 목표를 보시면 서버 provisioning 시간을 단축한다거나 운용 비용을 절감한다거나 개발 및 운영에 대한 통합을 통해서 어플리케이션 배포 시간을 단축한다거나 이를 통해서 인프라 기동 시간을 늘려서 운영 효율성을 증대하는 이러한 목표들을 가지고, 이러한 운영 목표가 나오게 된 이유로, 이유로서는 어, 수동으로 provisioning을 통해서 시간이 소모된다거나 오류가 발생해서 운영 비용이 증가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고, 수동 배포를 통하다 보니 개발과 운영 간의 소통이 부족해서 오류가 더 발생하고 역시 운영 비용에 대한 증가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또 수동으로 모든 걸 모니터링하다 보니 문제 파악이 지연돼서 시스템 가동 시간이 감소되는 이런 부분이 있어 도입 전에 문제로 제기가 됐었고요. 아이에이씨를 도입한 이후에, 어, 서버 provisioning이 자동화되다 보니, 어, 그 시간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되고 운용 비용 역시 이십 퍼센트 이상 절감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구축함으로써 어플리케이션 배포 시간이 기존의 한 시간에서 십 분으로 단축되며 개발 및 통합 운용으로 인해서 배포 오류가 많이 감소가 됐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자동화 도구를 구축하다 보니 인프라 가동 시간이 구십구 점 구 이상의 유-, 가동 시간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을 이루한 요인으로서는 아래쪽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보시면 앞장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명확한 목표 설정, 도입 계획, 직원 대상의 교육, 그다음에 조직 문화 변화, 그다음에 적절한 모니터링, 도구 선택을 통해서 협업을 통해서 이런 개선들이 이루어졌다는 것들을 성공 요인으로 뽑을 수가 있었습니다.